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그래요. 이 인사도 요새는 사람들 잘 못 만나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돼요. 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그래요. 하나님의 축복이, 성탄의 축복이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어제 우리는 이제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앞에 있는 세 가지 사랑, 희락, 화평, 하나님을 향하여, 그리고 또 그것을 우리가 실천함으로 참 사랑이 넘치면 기쁨도 넘치고 이 땅에 화평이 필요한데, 평화가 필요한데 내려주시기를 위해서 또 그런 일에 복의 통로로 사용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해 봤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세 가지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입니다. 오래 참음, 인내라고 하지요. 자, 당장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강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때로는 고난의 광야로 내몰아 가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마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40년을 지나가게 하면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만나 사건, 또 반석에서 물이 나는 사건, 구름기둥, 불기둥, 그리고 성막을 만들고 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배워가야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천국 가기 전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오래 참는 훈련들을 시켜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배우고 하나님의 축복을 제대로 받으며 하나님 안에서 삶을 더 풍성하게 살아가도록 하시는 거죠. 이 오래 참음 인내는 비록 일이 지연되더라도 조급함으로 인해서 실망하거나 짜증 부리지 않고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복 주실 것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갖게 되는 그런 영적인 성령의 열매입니다. 인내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고요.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긍정적이고 축복의 말이 되는 것이고요. 일을 할 때에도 누구보다 지혜롭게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보면 때로는 저 스스로 생각해 보는 것이 참 신앙생활 엉터리로 한다 하는 생각을 해요. 왜 엉터리로 한다 생각을 하는가 하면 짜증도 많이 내는 것 같고요. 걱정도 많이 하고요. 현실적인 문제에만 집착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약해서 그래요.
그러나 조금 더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은혜 주셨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이 성탄의 축복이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구나 하는 것들을 배워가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자꾸 자라가야 되겠죠. 성경의 인내는 다른 표현으로는 길이 참으라는 말로 나타납니다. 길이 참는다. 헬라어 단어는 마크로두미아라는 단어인데요. 분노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참는다라는 의미가 제일 커요. 분명히 화를 내도 돼요. 분명히 상대방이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화를 내는 것이 정당해요. 그런데 화를 내지 않고 참아주는 거예요. 나의 정당함, 나의 옳음을 주장하지 않고 양보해 주는 거예요. 어떤 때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부모가 참아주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사랑하니까. 그리고 또 저거 인간 되겠지 하고 또 인내하니까 마찬가지예요. 악한 사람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져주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뭐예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전해져서 그도 구원받게 하려고 인내. 오늘도 인내하는 사람들이 성령의 축복 가운데, 성령의 충만하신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릴 겁니다. 지금 인내하고 계시는 분들, 내 삶이 왜 이렇게 고난이 있고 어려운가? 그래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 주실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인내할 때 하나님의 풍성한 열매가 맺혀질 겁니다. 그 다음 자비입니다. 친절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성령의 열매인데요. 헬라어로는 크레스토테스라는 단어예요. 크레스토테스. 유용하다, 적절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고대 헬라어에서 두 가지 용례로 사용되어졌다고 해요. 물건을 향하여 가리킬 때에는 그 물건이 아주 탁월하다, 최고다라는 그런 뜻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요, 사람의 성품을 이야기할 때는 선하다, 순전하다, 친절하다는 의미로 사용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성품에서는 뭐예요? 자비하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사람 참 친절하다, 그 사람 참 선한 성품이다, 그 사람 참 성품이 탁월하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성품이 탁월한 성품이에요? 친절한 성품입니까? 나이스하고 good합니까? 저도 우리 모두도 그런 성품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런 성품을 가질 수 있을까요? 다윗을 통해서 배울 수 있어요. 다윗이 보면요, 약점도 있지만 그런데 보면 어릴 때부터 젊을 때 이 혈기왕성할 때 아주 자비한 사람이었어요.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데도 피해 다니면서 결코 그의 기회가 와도 칼을 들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왕이 됐습니다. 왕이 되고 난 이후에 다윗이 이 사울왕의 후손인 누가 살아있나 찾아봤어요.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는 거예요. 므비보셋을 찾아내서 불렀어요. 왕궁으로 와라 그랬어요. 므비보셋이 이제 왕궁으로 올 때는 아, 나는 죽었구나. 절망 가운데 왔을 거예요. 그런데 므비보셋을 보더니 다윗 왕이 뭐라 그래요? 너 나의 아들들 왕자의 하나처럼 여겨줄 거다. 이제 나와 함께 같은 상에서 밥 먹고 왕자로 살아라 그러는 거예요. 엄청난 자비죠. 엄청난 자비예요. 그래요. 우리가 이런 삶을 한번 살아가십시다. 성탄을 알잖아요. 예수님이 얼마나 자비하셨으면 우리의 친구로 이 땅에 오시고 구세주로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시냐고요. 그 짐승 냄새 나는 곳 그곳에서 태어나시고 누일 곳이 없어 말구유에 강보에 싸서 누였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제일 먼저 안 사람들이 누구예요? 천사가 나타나서 베들레헴 들판에 있던 목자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당시로서는 호적도 없던 그 사람들한테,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는 것처럼 살던 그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너희를 위한 구원의 큰 기쁜 소식을 전한다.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구주가 나셨다 하는 겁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 그리고 유목민이었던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소식이 전해지는 그 모습, 그만큼 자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요, 이제 양선입니다. 양선은 헬라어로 아가도시네라는 표현인데요. 아름다운 행동, 착한 행동, 구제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비하고도 통하는 부분이 있죠. 양선은 다른 말로 하면 구제한다, 착한 일을 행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연말이 되면 불우이웃을 돕잖아요. 그죠? 어려운 이웃을 돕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남을 돕는 데까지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에 보면 바나바라는 사람이 나타나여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그러 바나바, 번역하면 권위자라. 그리고 24절에서는 뭐라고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그런 표현도 사도행전에 나오는데요. 사도들이 바나바를 볼 때 그러했어요. 양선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보다 다른 사람을 더 많이 생각하는 사람, 자기 유익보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먼저 구해주는 사람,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돌아보는 사람. 올 한해 우리 병원교회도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돌보는 일들을 여러 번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복 주시고 교회에 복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삶을 살고요. 진짜 이 연말에도 어려운 선교지로 아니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실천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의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세 가지 살펴봤어요. 뭐예요? 성령의 열매 중에서 사랑, 희락, 화평, 그 다음 넘어서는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입니다. 오래 참는, 다 이해되지 않아도 참으십시다. 예수님은 십자가도 참으셨는데. 그리고요, 자비하신 친절한 인생을 살고, 그리고 양선, 다른 사람들에게 구제하고 사랑을 베푸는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열매가 우리 삶에 풍성히 맺히고 또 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수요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가운데 있는 세 가지, 오래 참음, 이 인내와 자비, 친절함과 양선, 구제할 줄 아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오래 참겠습니까? 어떻게 화를 내지 않을 수 있으며 어떻게 이해되지 않는 이 현실에서 참고 또 참겠습니까? 성령 충만하면 가능한 줄 믿사오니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자비한 인생, 진짜 탁월하고 친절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 우리 힘으로는 어렵습니다. 성령 충만케 해 주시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성품으로 다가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선한 삶, 구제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바나바가 초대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기초를 놓듯이 아버지여, 구제하는 사람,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있으면 교회가 든든해질 줄 믿사오니 그런 사람이 우리 병원교회 안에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이 추운 겨울철 연말에 선교지와 또 어려운 사람들에게 우리의 손을 펴서 사랑을 실천하게 하시고 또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 그렇게 하기를 늘 쉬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의 축복을 부어주시어서 자자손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래 참고 자비하고 양선을 실천하는 성령의 이 열매가 있는 성도들이 일어나므로 이 연말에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하는 모든 성도들이 그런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찬송합니다. 115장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기쁘다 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